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삼월 이십일일 월요일입니다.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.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그러면 기록된 바 건축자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함이 어쩌미냐. 어, 건축자들이 어, 이 머릿돌을 씁니다. 이 머릿돌이라는 것은 한 이제 집을 짓고 건축을 지을 때 보라고 그러죠. 한 기준점이 되는, 어, 흔들림이 없는 그런 아주 강한, 어, 이 돌을 쓰는 겁니다. 그러니까 삐뚤지도 않고, 어, 이 기둥 역할을 하는 거죠. 그런데, 어, 그것을 버린 거예요. 그걸 버려버려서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셨다. 그러니까 예수님을, 반석과 같은 예수 그리스도를, 어, 우리가 예수님을 버리고, 어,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버렸죠. 어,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집에, 우리의 삶에 가장 귀한 머릿돌이 되시는데 그것을 알지 못하고, 어, 예수님을 버리고 십자가에 못 박아 버린 겁니다. 무릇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. 무릇 이 돌 위에, 예수 그리스도 위에 떨어지는 자는 다 깨어지고 이 돌이 그 사람 위에 떨어지면 가루가 된다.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그 반석과 같은, 어, 이 돌이 우리를 깨트리고 우리를 가루로 만드는, 이건 심판인 것이죠. 그러니까 이 세상에 어떠한 돌보다도 가장 강하고, 어, 흔들림이 없는 그 힘이 센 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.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우리의 삶에 머릿돌이 되어주시면 가장 안전한 거예요. 우리 집에 기초돌이 되시고 주춧돌이 되시고 머릿돌이 되시면 우리의 가정은 가장 안전합니다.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. 내 삶도 마찬가지입니다. 내가 이 힘이 세다고 나를 믿으면 우리 무너져요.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의 머릿돌이 되시기 때문에 우리는 가장 안전하고 우리는 가장 평안한 것입니다. 우리는 연약해요. 우리는 쓰러져요. 그런데 우리가 알지 못하고 버리고 못 박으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지켜주십니다. 오히려 우리의 머릿돌이 되어주십니다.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주님이 여러분의 머릿돌이 되시고 여러분 가정의 머릿돌이 되시고 우리 이 나라와 민족의 머릿돌이 되셔서 모든 무거운 것들은 예수님이 다 떠받치고 계시고 우리는 그 주님 안에 평강을 누리면 되는 것입니다. 그런데 예수를 믿지 않는다면 그 돌은 우리를 깨어지게 하고 우리를 가루로 만드는 무서운 심판이 될 수 있는 겁니다. 예수님이 가장 무서운 심판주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건가요? 아니면 정말 우리의 가장 안전한 머릿돌로 오시는 분이십니까? 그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은 가장 안전할 겁니다. 그 주님이 우리의 삶의 머릿돌이 되고 기둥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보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이 떠받들어주는 가장 힘 있는 하나님의 이 은혜가 우리를 붙들고 계시기 때문입니다. 사순절 기간 동안 그 주님의 보호하심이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. 같이 기도하겠습니다. 예수님, 우리는 주님을 버리고 십자가에 못 박았지만 예수님은 오히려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. 예수님이 내 삶의 머릿돌이 되시기 때문에 우리는 가장 안전합니다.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머릿돌이 되주시고 우리 가정의 머릿돌, 이 나라와 민족의 머릿돌이 되어 주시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오늘도 말씀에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